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민준입니다. 일단 오늘 국내 야구를 제가 좀 빠르게 업로드를 하는데 일단은 제가 데이터만 봤을 때 좋아 보이는 경기들을 말씀을 드리고, 제 픽은 나중에 오후 3시 이후에 밑에 텍스트로 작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후에 나오는 이제 오피셜, 중요한 오피셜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따라서 픽이 조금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픽은 오후 3시 이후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톡방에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겠지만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일단 초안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한화와 두산 경기고요. 오늘 홈팀 한화의 선발 투수 김이환이 등판을 합니다. 이번 시즌에 6경기 등판에서 2승 1패 거두고 있고 4.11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이네요. 직전 경기에서 삼성을 상대로 2.1이닝 만에 볼넷을 6개나 남발을 하면서 4자책을 기록을 했죠. 이번 시즌에 선발로 등판한 3경기에서 제구난조에 시달리면서 볼넷이 너무 많습니다. 3경기 총 13이닝을 소화를 했는데 볼넷이 딱 13개입니다. 이번 시즌에 두산을 상대로 등판한 적은 없고 오늘 원정팀 두산의 선발 투수는 린드블럼이 등판을 하죠. 이번 시즌 24경기 등판했고 19승 1패를 기록을 하고 있네요. 린드블럼을 소개를 할 때마다 항상 따라다니는 멘트가 있죠. 평균 자책점 2.03으로 리그 1위, 다승 부문 19승으로 리그 1위, 탈삼진 부문 152개로 리그 1위에 랭크되어 있는 만큼 그냥 리그 최고의 선발 투수가 맞습니다. 24경기를 치렀는데 벌써 20승을 바라보고 있고 오늘 경기에서 20승을 찍는다면은 2016년도에 니퍼트의 기록과 타이 기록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친정팀인 롯데를 상대로 7이닝 3자책을 기록을 하면서 호투를 했고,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 두 경기의 맞대결에서 이제 1승을 챙겼고 1.42로 한화를 상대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2.2이닝을 소화를 할 동안 2자책점만 허용을 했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양팀 모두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을 하면서 타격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두산이 응집력에서 조금 더 강점을 보여주면서 13대 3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두산은 어제 함덕주, 강동현, 배영수 비교적 추격조 자원들을 활용을 하면서 불펜을 아꼈고, 내일은 휴식일이니까 아마 오늘 필승조가 웬만하면 올라오지 않을까, 리드 상황이라면 올라오지 않을까 뭐 지고 있는 상황이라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는 어제 임준섭에 이어서 이제 김범수, 신정락, 김성훈으로 경기를 마무리를 지었지만은 불펜에서 또 7실점이 있었죠. 최근 한화가 이제 선발에서 리드를 잡지 못하다 보니까 항상 불펜에서 실점이 따라갑니다. 그만큼 마무리 이제 정우람을 빼고는 확실히 믿을 수 있는 불펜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등판하는 김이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넷이 너무나 많죠. 두산을 상대로 볼넷이 많은 투수는 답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산은 이번 시즌 480개의 볼넷을 얻어내면서 리그 1위에 랭크돼 있죠. 김이환이 직전 경기들처럼 투구를 한다면은 그냥 매이닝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경기를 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오늘 선발과 타격 불펜 모든 게 두산을 향하는 경기죠. 이 경기는 두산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두산은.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삼성과 키움, 오늘 홈팀 삼성의 선발 투수 라이블리가 등판을 하는데 이번 시즌 두 경기 등판에서 1승 1패 거두고 있고 2.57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뭐 이번 시즌 첫 경기에서 SK를 상대로 많은 사사구를 허용을 하면서 5이닝 4자책을 기록을 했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는 이제 한화를 상대로 9이닝 무자책 완봉승을 또 거뒀죠. 오자마자 리그 1위 팀을 상대를 하고 또 리그 최하위 팀을 상대를 했습니다. 딱 거기에 걸맞는 성적이 나온 것 같고, 일단 첫 경기에서는 제구가 잘 잡히지 않으면서 많은 볼넷으로 스스로 위기를 좀 자초를 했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 바로 적응을 한 것일까요? 완봉승을 또 바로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또 리그 타격 부분에서 1위에 랭크되어 있는 키움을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하고, 그리고 오늘 원정팀 키움의 선발 투수는 브리검이 등판을 하는데 이번 시즌 23경기 등판에서 9승 5패 거두고 있고 3.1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KT를 상대로 6이닝 5자책으로 부진했지만 이번 시즌 삼성을 상대로는 3경기에 등판을 해서 1승을 챙겼고 2점의 평균 자책점으로 잘 던졌습니다. 총 18이닝을 소화를 하는 동안 4자책점만 허용을 했네요. 대구구장에서도 6이닝 2자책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찍었죠. 양팀 어제 경기에서는 꽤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키움 같은 경우에는 15명의 주자가 출루를 했는데 딱 한 명만 홈플레이트를 밟으면서 1대2로 패배를 했죠. 출루는 이제 삼성보다 6명이나 더 나갔는데 1점 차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키움은 김성민, 한현희, 조상우를 등판시켜서 뒷문을 지켰지만은 타격에서 추가 득점이 나오질 않아서 경기를 결국에는 내줬고, 반면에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최충연, 장필준, 우규민을 등판시키면서 불펜이 전날에 이어서 연투를 했는데도 전날 경기에서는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 어제 경기에서는 무실점으로 잘 틀어막았죠. 막는 과정이 뭐 썩 매끄럽지는 않았지만은 사실의 키움 뭐 홈아웃도 나오고 여러모로 득점에서 안 풀렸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경기는 그래도 저는 뭐 한 경기씩 나눠 가질 것 같아요. 사실 뭐 라이블리에 대해서 명확한 판단이 잘 서지는 않지만은 키움도 갈 길이 바쁜 입장에서 하위팀한테 발목이 잡힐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는 키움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롯데와 NC, 오늘 홈팀 롯데 선발 투수 서준원이 등판을 하는데 이번 시즌 선발과 불펜 27경기 등판을 해서 3승 7패를 거두고 있고 5.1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SK를 상대로 3.1이닝 불펜 등판을 해서 무실점을 기록을 했고 가장 최근 선발 등판에서는 KT를 상대로 5.1이닝 5자책으로 부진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다시 4일 휴식 후에 선발 등판을 하네요. 뭐 직전 경기 SK를 상대로 3.1이닝만 소화를 해서 그런지 4일 휴식 후 등판을 시키는데 사실 뭐 선발과 불펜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 투구 리듬이 아무래도 흐트러질 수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별로 좋은 로테이션은 아닌 것 같고 이번 시즌 NC를 상대로는 3경기 등판에서 1.13의 평균 자책점으로 NC를 상대로 상당히 강점을 보여줬고 두 경기는 불펜 등판을 했었고 선발로 등판한 한 경기에서 5.1이닝 무자책으로 호투를 했죠. 그리고 오늘 원정팀 NC의 선발 투수는 루친스키가 등판을 합니다. 루친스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24경기 등판에서 7승 8패 거두고 있고 2.85의 준수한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두산을 상대로 9이닝 2자책으로 완투승을 거뒀죠. 뭐 투구수는 93개, 93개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오늘 경기에 큰 영향은 없을 듯 합니다. 이번 시즌 롯데를 상대로는 이제 두 경기에 등판을 해서 0.69의 평균 자책점으로 잘 던졌습니다. 13이닝을 소화를 했고 딱 1실점만 허용을 했죠. 어제 경기에서 NC의 타선이 터지면서 이제 8대3으로 NC가 승리를 가지고 갔는데 넉넉한 리드를 안고 치른 경기, 넉넉한 리드를 안고 경기를 치른 이제 NC였기 때문에 어제 NC의 불펜은 이제 배재환과 김건태, 홍성무를 올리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2실점이 있었다는 것은 역시나 이제 NC의 불펜이 그렇게 탄탄한 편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줬고, 롯데 같은 경우에는 김원중이 무너지면서 홍성민과 김건국으로 마무리를 했죠. 필승조 자원은 등판하지 않은 롯데입니다. 뭐 사실 양팀 불펜이 큰 믿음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예측하기 힘든 경기인 건 맞습니다만은 루친스키를 생각을 해보면은 루친스키 같은 경우에는 도망가는 피칭이 없죠. 거의 다 정면 승부기 때문에 이닝 소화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불펜이 먼저 올라오는 팀이 아무래도 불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아무래도 루친스키가 등판하는 이닝 소화력이 좀 더 좋은 루친스키가 등판을 하는 NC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이 경기는 NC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 SK와 기아, 오늘 홈팀 SK 선발 투수 김광현이 등판을 하죠. 이번 시즌에 24경기 등판해서 15승 3패 거두고 있고 2.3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롯데를 상대로 6이닝 무자책으로 승리를 챙겼고 최근 10경기 선발 등판한 경기에서 8승 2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찍었을 정도로 최근 안정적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 등판해서 2승을 모두 챙겼고 13이닝 동안 2자책점만 허용을 하면서 1.38로 잘 던졌죠. 그리고 오늘 원정팀 기아의 선발 투수는 터너가 등판을 하는데, 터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24경기 등판에서 5승 11패 5.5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이고 직전 경기에서는 LG를 상대로 2.1이닝 만에 7자책점을 허용하면서 강판을 당했고, 이번 시즌 SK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 등판해서 1패 4.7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번 시즌 첫 만남에서 문학구장에서는 이제 터너가 6이닝 1자책으로 SK를 상대로 호투를 했었네요. 일단 뭐 어제 경기에서는 믿었던 이제 SK의 필승조 마무리 하태훈이 흔들리면서 4대3 1점 차이로 겨우 승리를 한 SK입니다. 유독 기아를 만나면 접전 승부도 좀 많고 좋지 않은 SK죠. 문승원이 호투를 해줬고 이어서 이제 김태훈과 하재훈을 올리면서 경기를 마무리를 한 SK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김기훈이 예상외로 2실점밖에 하지 않았고 이어서 박준표, 임기준, 전상현을 올려서 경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양팀 다 뭐 필승조의 소모가 어느 정도 있었고, 특히나 이제 SK 같은 경우에는 하재훈이 실점도 있었고 투구수도 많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등판은 하지 않을 듯하고, 이 부분이 좀 걸리고 또 어제 김기훈이 호투를 했다고 하기에는 여전히 볼넷도 많이 내주고 많이 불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경기 초반에 이제 SK의 타선에서 응집력을 좀 보여주지 못하면서 김기훈이 호투를 했다기보다는 SK가 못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게 맞는 듯하고, 오늘 선발 투수 이제 김광현을 제외를 하면은 SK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점은 없습니다. 유독 기아만 만나면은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SK이기 때문에 김광현이 등판을 한다고 해도 오늘 경기는 SK를 찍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만큼 배당에 비해서 메리트가 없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이 경기를 찍는다면은 차라리 로또로 기아 역배를 찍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기아가 1점 차, 기아 플러스 핸디캡을 생각 중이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경기는 이제 LG와 KT, 오늘 홈팀 LG 선발 투수는 윌슨이 등판을 합니다. 이번 시즌에 24경기 등판해서 11승 6패 거두고 있고 2.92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최근 부진하다가 직전 경기에서 기아를 상대로 6이닝 무실점으로 반등을 해냈고, 이번 시즌 KT를 상대로는 원정에서 한 경기 등판해서 1승을 챙겼고 7이닝 무실점으로 깔끔했죠.
그리고 이제 오늘 KT의 선발 투수는 배제성이 등판을 하는데요. 이번 시즌 23경기 등판에서 6승 9패를 거두고 있고 4.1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키움을 상대로 5.2이닝 무자책으로 호투를 했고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LG를 상대로는 한 경기에 등판해서 4.1이닝 1자책으로 이닝 소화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은 상대 평균 자책점 2.08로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뭐 선발로 등판한 경기는 아니고 이번 시즌 초에 4월 달에 롱 릴리프로 올라왔었던 그런 경기였죠. 뭐 어쨌든 배제성이 8월 들어서 무실점 경기가 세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8월 성적이 2.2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네요. 상당히 좋은 8월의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배제성이고, 어제 경기에서는 로하스가 멀티 홈런을 때려내면서 이제 화끈한 장타력을 보여줬지만은 12대 8로 결국 LG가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양팀 모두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하면서 화끈한 타격을 보여줬고, 이 과정에서 이제 KT 같은 경우에는 알칸타라 이후에 이정현, 정성곤, 김대유를 올리면서 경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차피 필승조 라인은 아니지만은 역시나 불펜에서 4실점이 있었고, 특히나 이제 선발 투수 알칸타라의 부진이 패배에서 제일 큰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LG 같은 경우에는 차우찬이 6이닝 3자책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끊었고, 이후에 이제 송은범과 최동환, 김대현, 고우석을 올렸는데, 역시나 이제 중간에 올라온 최동환과 김대현이 5실점을 하면서 마무리 고우석까지 이어줄 만한 투수가 마땅히 그렇게 없습니다. LG에. 뭐 KT 같은 경우에는 알칸타라의 부진을 제외를 하면은 딱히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그래도 경기 막판까지 집중력을 보여준 타선이 좀 칭찬할 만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를 쉽게 픽을 하기 어려운 게 오늘 양팀 선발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잘 가늠이 되지를 않는데요. 윌슨이 직전 경기를 호투를 했다고는 하지만 그 이전 경기들에서 너무 좀 부진한 모습을 많이 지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반대로 배제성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리만큼 8월 성적이 좋거든요. 그래서 또 양팀 불펜을 또 비교를 해보자면은 솔직히 누가 우위에 있다고 말할 수는 없을 듯 합니다. KT 불펜이 뭐 시즌 초반에는 상당히 좋지 않았지만은 또 이대헌을 불펜을 돌리면서 최근에는 굉장히 안정적인, 나름대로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KT도 요즘 나쁘지 않은 뒷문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마운드에서 쉽게 우위를 판가름하기는 조금 힘든 경기인 것 같고, 타격 같은 경우에도 어제 LG의 타선이 이제 최근 두 경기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clears throat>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KT 같은 경우에는 원래 타격이 좀 괜찮은 팀이죠. 괜찮은 팀이고 그래서 조금 약간 오늘 5경기 중에 가장 애매한 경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의 픽은 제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뒤에 올라오는 이제 오피셜도 확인을 해보고 텍스트로 나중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정리를 해드릴 때 전체적으로 이제 5경기에 대해서 픽을 좀 적어드리고 거기에서 제가 이제 주력으로 가는 경기 또 서브로 갈 경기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텍스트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초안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긴 영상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일요일인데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